먹을 걸 한 개. 프라이드 치킨. 어때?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건 이마트에서 구입한 피코크 스윗 달콤 닭강정이라는 제품 되겠습니다. 가격이 정가가 한 사천오백 원 정도 좀 비싸게 나왔는데 삼천칠백오십 원인가 뭐 할인해서 하나 구입을 했고요. 어, 국내산 닭다리살을 바삭하게 튀겨 달콤한 소스로 입힌 달콤 닭강정. 그러고 보니까 저번에 이마트 닭강정 먹고 별로였었는데 이건 어떨지. 이백 그램에 닭고기가 육십이 퍼센트고요. 어, 줄넘기 오십일 시간짜리 전자레인지 조리하시면 되는데, 어, 영양성분은 나트륨이 한 사십 퍼센트 들어가 있고요. 어, 당류 십오 그램, 지방, 어, 포화지방, 콜레스테롤 뭐 높은 편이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전자레인지 돌려 먹으라는 어떻게 있구나. 음, 해동하지 마시고 냉동 상태에서 그대로 조리하시는데요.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이 분 삼 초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조리하시게 되면, 어, 일 분간 식혀서 드시면 더욱 맛있다고 되어 있는데, 자, 조리해보죠. 전자레인지 돌려갖고 왔는데요. 자, 봅시다. 양이 얼마큼 될는지. 자, 뭐 약간 좀 컵밥처럼 생겨가지고요. 자, 들어가 있는데, 자, 이렇게 동글동글한 게, 음, 한 열 개 정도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 자, 한 두 개만 먹어보고 식은 다음에 나머지 우리 연서 주죠. 아무래도 이제 뭐 바삭한 거야 뭐 어떨 수 없다고 보시게 되는데, 식은 다음에 어떨지 중요할 것 같은데, 음, 그래도 야들야들한 그런 느낌? 음, 물론 바삭함은 없고요. 요건 조금 단단해 보이는데, 음. 그렇다고 무슨 뭐 이렇게 아주 달콤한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매운맛은 아닌 그런 매운맛도 살짝 느껴지긴 하는데, 자, 하여튼 식은 다음에 먹어보지요.
입니다.
자, 우리 연서 왔는데요. 자, 식은 다음에 자, 하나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은 다음에 어떤 맛일지, 만석 닭강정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거 안 틀었지 않아? 됐어 됐어 이제 빼.
음, 그냥 차라리 따뜻할 때 먹는 게 더 낫겠다. 그래서 연서 하나 먹어봐봐.
아, 오리고기 왜 이렇게 없어?
그래서 먹어봐봐 하나. 우리 연서는 양념 싫다고 왜 후라이드 안 사냐고 그러는데, 난 어때?
음,
오, 거기서 더 이상, 더 이상은 안 가고 <laughs> 별점 한 네 개 정도 돌아가네요.
음, 음,
<laughs> 연서가 이거면 별점 네 개, 여기까지 가면 다섯 개, 여기서 떨어지면 여기 밑에 내려가는 거 <laughs> 그 정도인데.
음.
<laughs> 자, 하여튼 뭐 그렇게 나온 제품인데, 뭐 이렇게, 어, 닭강정 제품들이 생각보다 뭐 이렇게 바로 튀긴 게 아니면 큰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하여튼 뭐 가격도 좀 비싼 편이긴 한데 저거 한 두 개 먹느니 음, 전통시장 같은 데 가시면 바로 튀긴 닭강정 같은 거, 어, 그런 거 만 원에 충분히 사시니까 그런 거 드시는 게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하여튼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하세요.
연서도 오늘 행복한 하루 됐어요?
몰라, 느낌 오늘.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